할렐루야. 이월 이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으로 빚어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성경 통독은 레위기 오 장부터 팔 장입니다. 통독을 하다 보면 레위기가 가장 큰 고비입니다. 여기만 넘기시면 그래도 좀 수월하시리라 생각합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도 통독을 향하여 함께, 함께 달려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월의 암송 구절 우리 함께 하겠습니다. 이월의 암송 구절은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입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아멘. 갈라디아서 삼 장 구 절 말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대합니다. 주님 말씀이 우리를 빚어가시는 오늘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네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하니라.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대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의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우리가 일월 한 달 동안은 창세기를 묵상했는데 이 창세기를 잠깐 내려놓고 이월과 삼월에는 요한복음을 묵상합니다. 내려놓았던 창세기는 이제 사월 구일부터 이어서 계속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오늘과 내일 말씀은 바로 그 세례 요한에 대하여 살펴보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과 친척 관계이기도 한 세례 요한은 세례를 주었기에 세례 요한이라고 불렸지요. 원래 유대인들의 안에는 세례가 아니라 물로 씻는 의식이 있습니다. 지금도 유대교 회당 입구에는 이 미크바라는 작은 물 항아리가 있는데 회당에 들어가기 전에 이 미크바에 있는 물로 손을 씻고 들어갑니다. 죄를 씻는다는 의미로 말입니다. 그리고 그 미크바는 스스로 자신을 씻는 겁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이 처음으로 주기 시작한 세례는 스스로 씻는 것이 아니라 씻겨 주는 것이었습니다. 곧 내 스스로 내 죄를 사함받을 수 없으니 세례 요한이 대신해서 죄사함의 의식을 행해주는 것이죠. 뭐 그렇다고 당연히 세례 요한이 죄사하는 건 당연히 아니고요. 이러한 세례 요한의 인기는 대단했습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요단강가로 나와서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당연하게도 세례 요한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는 바로 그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와서 정체를 묻습니다. 네가 누구냐? 하고 말입니다. 네가 누구길래 세례를 베푸느냐? 하고 말이죠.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오늘 말씀 이십 절과 이십일 절에서 나는 그리스도도 아니고 나는 말라기에서 예언했던 선지자 엘리야도 아니고 그 선지자도 아니다 하고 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대하고 바라던 그런 그리스도, 메시아가 나는 아니라는 겁니다. 곧 나는 영광을 차지할 마음도 없고 사람들 위에 군림할 마음도 없다 하는 것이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죠. 메시아가 아니고 구원자도 아니고 민족을 해방시킬 영웅이 아닌데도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모여들였으니 말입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그럼 네가 누구냐 하고 또 묻자 오늘 말씀 이십삼 절에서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답합니다. 소리는 주인공이 아닙니다. 소리는 지나갑니다. 소리는 소리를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가리키기 위해 존재합니다. 그러니 요한은 나 스스로를 드러내기보다 다른 분을 가리키는 사람으로 자신을 이해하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는 종종 세례 요한과 반대의 길을 걷고자 할 때가 많습니다. 조금 인정받으면 나를 드러내고 싶고 조금 영향력이 생기면 중심에 서고 싶어집니다. 그러나 요한은 처음부터 끝까지 한 방향만을 바라봅니다. 나는 아니다. 오실 분이 계신다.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서 보듯이 바로 다음 날 그 예수님을 실제로 만나게 됩니다. 그때 요한은 이렇게 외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이 말은 당시 사람들에게 매우 충격적인 표현이었을 겁니다. 사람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강한 왕, 로마를 무너뜨릴 힘 있는 지도자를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어린 양이라고 부릅니다. 어린 양은 힘이 없습니다. 어린 양은 도리어 제물이 됩니다. 그래서 요한은 예수님이 이 땅을 정복하러 오신 분이 아니라 대신 짊어지러 오신 분이라는 것을 처음부터 분명히 말합니다. 세상의 깨어짐, 인간의 교만, 폭력과 상처, 하나님 없이 살려는 모든 죄의 무게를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이 짊어지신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요한은 삼십이 절에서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하고 고백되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나는 나 자신을 증명하려고 살아가는가? 아니면 예수님을 가리키는 소리로 살아가고 있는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의 존재 이유는 교회를 드러내는 데 있지 않습니다. 목회의 목적도 목회자를 드러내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는 단 하나, 예수를 가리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말하기 위함입니다. 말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정죄하기보다는 은혜로, 힘으로 누르기보다는 대신 짊어지는 모습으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는 것, 그것이 우리의 부르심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누군가가 예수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세례 요한이 자신을 빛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를 가리키기 위하여 존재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를 보여주는 삶을 오늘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세계선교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강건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나오는 기도를 따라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맞이하여 온 교회가 말씀으로 빚어지는 그릇이 되게 하소서. 등불이요 빛이 되시는 주님의 말씀으로 새로워짐을 온 성도가 경험하게 하소서. 온 성도가 성경 일 년 일 독을 실천함으로 삶 속에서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이 자신을 변화시켜가는 것을 체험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모시는 교회 되게 하시고 모든 성도가 오직 한 분 주님을 예배하게 하소서. 모든 성도가 하늘 문을 여는 기도로 하나님과 동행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소서. 온 성도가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킴으로 한 마음 한 뜻으로 주를 섬기는 복된 교회가 되게 하소서. 혼란스러운 이 시대 속에서도 온 교회가 가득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하소서. 선교사를 후원하는 교회를 넘어서서 선교사를 파송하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일 점 오 세와 이 세의 믿음이 꽃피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모든 가정이 예배하는 가정이요 주님 사랑으로 하나된 가정이 되게 하소서. 특별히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믿음의 본을 보이게 하셔서 각 가정마다 믿음의 유산이 넉넉히 흘러가게 하소서. 교회를 주변의 위험과 사고로부터 보호하여 주셔서 교회가 안전지대가 되게 하소서. 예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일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주께 드리며 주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복된 예배를 드리게 하소서. 말씀과 기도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고 변화되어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찬양과 예배를 통해 온 교회가 예배마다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소서. 찬양으로 섬기는 찬양팀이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예배 중 찬양을 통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게 하소서. 또한 찬양팀에 필요한 인원과 악기들이 하나님의 때에 맞게 잘 채워지게 하소서. 마하나임 찬양대와 할렐루야 찬양대가 마음과 뜻과 정성으로 준비하는 찬양을 올려드리게 하시고 입술의 찬양을 넘어 영혼의 찬양이요 삶의 찬양이 되게 하소서. 영상, 음향, 조명, 자막, 온라인 예배 등등 예배를 위한 여러 미디어 사역이 주님의 은혜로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셔서 더 은혜로운 예배에 쓰임받게 하시고 섬기는 이선우 간사에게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 하소서. 중보기도로 예배를 섬기는 이들이 있습니다. 중보기도 지도자들이 예배를 위하여 기도할 때 성령께서 힘을 더하시고 기도를 통하여 우리의 예배가 더욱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지게 하소서.
모든 성도들이 매일의 새벽 묵상을 통하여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고 주의 음성을 따라 살겠다는 결단과 은총이 새벽 묵상을 함께하는 성도들마다 가득하게 하소서. 매주 토요일에 있을 토요 새벽 기도회가 온 성도들이 주님을 뜨겁게 만나고 주님과 깊이 교제하는 복된 시간이 되게 하소서. 매달 마지막 월요일에 깊이 있게 주께 나아가는 미스바 기도회를 갖습니다. 주님과 깊은 만남을 누리는 복된 기도회가 되게 하소서. 교회의 리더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를 비롯한 모든 교역자와 리더들이 한마음 한뜻 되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사랑과 성실로 섬기게 하소서. 당회에게 성령과 지혜와 담대함과 능력을 허락하셔서 주께서 기뻐하시는 결정을 하게 하소서. 모든 재직을 축복합니다. 교회의 권위와 질서 가운데 겸손하고 성실하게 섬기게 하소서. 맡겨진 것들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당하게 하소서. 재직들의 헌신을 통해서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세워지게 하소서. 장로들이 삶과 신앙의 모든 면에서 본을 보이게 하시고 몸과 마음을 다하여 주께 충성할 때 풍성한 은혜를 내리소서. 권사들이 뜨겁게 기도하는 권사가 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여 섬김과 나눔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안수집사들이 교회와 삶의 자리에서 진정한 예배자가 되고 성령 충만하여 이 시대를 믿음으로 이기게 하소서. 남녀 선교회가 교회의, 교회와 사회를 섬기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로 주님 주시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소서. 김창섭 담임 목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넘치도록 부어주셔서 부르심을 이루는 목회를 감당하게 하소서. 기도와 말씀에 힘쓰며 부지런히 성도들의 형편을 살피는 참된 목자가 되게 하소서. 삼월 십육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미얀마와 비국으로 단기 선교를 다녀옵니다. 미얀마 현지 사역자 집회를 통하여 지치고 힘든 현지 사역자들에게 위로가 있게 하시고 비국 현지의 다음 세대 구원에 쓰이게 하소서. 담임 목사 가정에 주의 평안과 건강을 허락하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데 전심을 다하게 하소서. 모세의 팔이 떨어지지 않도록 붙들었던 아론과 훌과 같이 모든 성도들이 담임 목사와 함께 기도의 손을 들어 영적 전투에서 승리하는 세계 선교교회가 되게 하소서. 교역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역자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평안하고 형통케 하소서. 에이블 킴 목사, 성우코 전도사, 줄리윤 전도사를 축복하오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사역하게 하소서. 에이블 킴 목사의 어머님의 기억력이 더 나빠지지 않게 하소서. 성우코 전도사 가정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매 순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성우코 전도사 가족 모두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자녀들이 학업과 진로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하며 담대히 나아가게 하소서.
줄리엔 전도사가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기쁨이 되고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아버지의 건강을 지키소서. 새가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가 한인타운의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넉넉히 감당하게 하소서. 교회에 등록한 새가족은 믿음이 자라고 신앙이 성숙되게 하시고 방문한 성도들은 등록하여 함께 복된 공동체를 이뤄가게 하소서. 온 성도들이 새가족을 향하여 마음을 열어 환영할 때 천국과 같은 복되고 화목한 공동체를 이루게 하소서. 우리 교회가 일 점 오 세와 이 세 젊은이들에게 문이 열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교회의 미래에 더욱 뜨거운 부흥을 체험하게 하소서. 새가족팀이 새가족을 섬기고 성도들을 환영할 때 주께서 넘치는 사랑과 기쁨으로 함께 하소서. 새가족의 정착을 돕는 바나바들이 새가족의 눈높이에서 새가족을 섬기고 함께 할 때 진정한 친구요 신앙의 동역자로 서게 하시며 섬기는 바나바에게 주의 넘치는 은총을 허락하소서. 어려움 당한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가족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는 가정마다 온 가족이 함께 예수를 섬기는 복된 은혜를 허락하소서. 병원에서 투병 중인 성도들과 여전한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하는 이들에게 치유의 은혜를 더하셔서 육체의 회복과 영혼의 강건함을 허락하소서. 신분의 어려움으로 불안해하는 성도들에게 주의 평안을 주시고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소서. 경제적 어려움으로 말 못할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비어있는 곳간을 채우시는 주님의 풍성한 은혜를 내리소서. 진학, 취업, 결혼, 진로 등의 기로에 있는 자녀들에게 길을 밝히시는 주님의 은혜를 내리소서. 관계로 인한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평화와 위로 되시는 주님께서 친히 함께 하소서. 열 개 홈을 위해 기도합니다. 새롭게 홈이 개편됩니다. 개편된 교구와 홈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넘치도록 부으시고 각 홈이 주 안에 한 가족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격려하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매 주일 홈 모임으로 모일 때마다 은혜가 넘치게 하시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 삶을 나눌 때 각자를 향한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복된 홈모임이 되게 하소서. 각 홈이 주 안에 한 가족으로 서로를 사랑하며 격려하는 복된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홈을 섬기는 홈장들에게 성령 충만과 은혜와 사랑을 넘치도록 주셔서 주님의 사랑이 홈원들에게 넉넉히 흘러가게 하소서. 영유아 초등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어린 영혼들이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알게 하시고 말씀의 씨가 심겨져서 믿음 안에서 자라게 하소서. 영유아 초등부를 섬기는 봉사자들이 서게 하시고 함께 예배할 어린아이들이 찾아오게 하소서.
중고등부 와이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의 구주로 시인하고 영접하여 확고한 믿음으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학생들이 되게 하소서. 학생들이 공부하는 가운데 지혜를 더하시고 더 많은 학생들이 함께 예배하게 하소서. 이엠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엠 공동체 식구들이 영적으로 더 깊이 성장하게 하소서. 갈라디아서 성경 공부를 통하여 성도들의 믿음이 성장하게 하소서. 모든 이엠의 학생들이 주어진 학업을 잘 이루게 하시고 훈련을 마친 이들은 직장을 잘 찾게 하소서. 교회를 섬기는 여러 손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교회 곳곳에 관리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함께 교회의 시설을 돌보고 섬길 손길들을 보내주시며 시설을 돌보는 손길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또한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섬김이 되게 하소서. 매 주일 주방에서 음식을 준비합니다. 준비하는 과정에서 어떠한 사고도 없게 하시며 섬기는 성도들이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하시며 사랑의 마음이 가득 담긴 애찬봉사가 되게 하소서. 주차를 섬기는 이들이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하시고 주차의 모든 과정에서 한 건의 불미스러운 안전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성령께서 보호하소서. 차량 운행으로 봉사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운행하는 가운데 어떠한 사고도 없게 하시며 봉사하는 이들의 마음에 감사와 찬송의 마음이 가득하게 하소서. 교회 카페와 성도들의 사랑의 교제와 섬김의 장이 되게 하시고 카페를 섬기는 이들이 주의 사랑을 전하는 기쁨의 손길들이 되게 하소서. 간밭을 섬기는 이들이 간밭을 다녀올 때마다 그 걸음을 안전하게 지키시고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재정팀으로 섬기는 이들이 자신의 달란트로 교회를 섬길 때 교회를 든든히 세워간다는 헌신에 대한 감사가 넘치게 하소서. 엄마 기도회에 함께하는 모든 엄마들을 강건케 하시며 많은 기도의 중보자를 허락하셔서 기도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소서. 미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혼란스러운 미국의 상황을 주님께서 주도하시고 인도하셔서 주님의 사랑과 정의가 공평하게 흐르는 복된 나라요, 온 세계에 덕을 끼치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언론 등등 미국의 각 분야에서 무너져 있는 기독교 가치관이 다시 바르게 서게 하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나뉘고 분열된 국민들의 마음이 다시 하나가 되게 하소서. 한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된 나라가 되게 하시고 위정자들은 바른 통치를, 모든 국민들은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한국의 교회들이 다시 한번 민족의 부흥과 선교 한국을 위하여 일어나 기도하게 하소서. 한국의 평화 통일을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남북의 지도자들과 주변 국가 지도자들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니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화로 남북이 하나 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소서.
선교사와 선교단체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리스의 김수길 조숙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현지인 교회 리더들과 다음 세대가 잘 성장하게 하시고 리더 가정들의 영혼이 구원받게 하소서. 그리스 전역에 분포되어 있는 연약한 집시교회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선교사들과 자녀들의 가정에 평안함과 강건함을 주셔서 맡겨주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멕시코의 김영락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고아원 사역, 라디오 방송 선교 사역, 주일 사역 등을 통해 많은 영혼들이 주님을 영접하게 하소서. 항상 기쁨으로 선교 사역을 감당하게 하소서. 귀국의 김윤기 문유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민꿈학교, 달라이라우, 바우카 교회 사역을 통해 구원받는 영혼들이 나타나며 교회가 지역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하소서. 영육으로 지치지 않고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헝가리의 김흥근 서명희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꾼들이 항상 은혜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일 예배와 노숙자 사역을 통해 예수를 만나는 영혼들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태국의 박선진 최정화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현지인 교회인 프라카로나 우본교회와 와린교회 성도들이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게 하소서. 현지 사역자들이 건강한 몸과 영성으로 계속되는 훈련 과정을 잘 감당하게 하시고 그들의 필요가 넉넉히 채워지게 하소서. 동티모르의 박성원 신은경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동티모르의 어린이 도서관이 지속적으로 세워져 어린이들의 마음에 믿음의 씨앗이 뿌려지게 하소서. 동티모르 틈새를 파고드는 이단들의 뿌리가 마르고 건강한 씨앗, 신앙이 자라나 열매 맺게 하소서. 한국에서 이주민 사역을 하는 방정식 김영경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주민들과 이주 배경 청소년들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잘 섬겨서 그들이 복음을 통해 삶이 변화되게 하소서. 탈북기독대안학교인 한꿈학교의 학생들에게 삶의 목표와 가치관이 변하고 한국 생활에 잘 정착하게 하소서. 멕시코의 오베드로 이신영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선교사 가정의 영육간의 건강을 늘 항상 지켜주시고 스페인어와 포르투갈어 문서 선교와 신학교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현지 신학생들의 영육간의 건강과 환경을 주관하시고 늘 기도에 힘쓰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졸업하게 하소서. 미얀마의 원영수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미얀마 내전이 속히 종식되게 하시고 지진의 피해로부터 속히 복구되게 하소서. 선교사와 현지 사역자들이 계속되는 어려움에도 낙심하지 않고 기쁨으로 사역에 임하도록 마음을 지켜주소서. 미국 선교본부의 최재형 김은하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세 목회자들의 단체인 Mission with Nexus를 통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교를 준비하게 하소서. 선교사 훈련 프로그램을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 가운데 영육간의 강건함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소서. 르완다의 토마스 리탈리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항암 치료를 마친 토마스 선교사의 몸에 암이 재발하지 않게 하시고 건강이 잘 회복되게 하소서. 르완다의 선교사역과 병원 설립이 순조롭게 이루어지게 하소서. 파나마의 허승호 김명신 선교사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파나마 원주민인 꾸나 종족의 많은 영혼들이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하소서. 새롭게 시작한 꾸나족 빵 사역을 통해 그들의 육적인 배고픔과 영적인 배고픔이 함께 해결되게 하소서. 남가주 밀알 선교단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맡겨주신 장애인 전도, 봉사사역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운 이 시기에도 밀알 장애인 가족들의 삶의 필요가 주님의 은혜로 풍성하게 채워지게 하소서. 노숙자 사역을 하는 스트릿 컴퍼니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랭캐스터 주변의 노숙자들이 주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몸과 마음이 회복되게 하소서. 스트리트 컴퍼니를 통하여 노숙자들이 자립 자활하여 주님의 귀한 일꾼들이 되게 하소서. 미주 크리스천 신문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전달되는 신문을 통하여 예수 믿는 이들이 늘어나게 하시고 문서 선교를 통하여 교회와 선교지에 주의 은혜가 넉넉히 흘러가게 하소서. 이 모든 간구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